박명수가 무한도전 시즌2를 언급했다. 지난 1일 유튜브 채널 최군TV에는 김인호, 토마토와 함께 개그맨 박명수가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한 네티즌은 무한도전은 이제 다시 할 가능성은 없냐고 질문했다. 노홍철과의 케미가 그립다는 말에 그는 저도 그립다고 웃음 지었다. 이어 시즌2 포기해야 하냐는 질문에 박명수는 포기하세요라고 말했다. 이어 무한도전 같은 경우는 김태호 PD도 프리 선언을 했고 MBC란 방송국에서 방송하긴 어렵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대신에 OTT를 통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멤버들이 모여서 할 수도 있겠지만 서로가 다 바쁘기 때문에 함께한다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다고 이야기했다. 박명수는 저는 유튜브 할명수를 통해 저 혼자만의 무한도전을 하고 있다. 가끔 정준하나 정형돈이 함께 해준다면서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른 멤버들도 같이 인사드리는 그런 시간 만들어 보는데 그냥 좋은 추억으로 남겨달라 고 덧붙였다. 아직도 유재석과 연락하냐는 질문에 박명수는 저 자가격리할 때도 전화 주고 전화드리고 다 했다고 근황을 전했다. 무한도전은 지난 2006년부터 2018년까지 MBC에서 방영된 장수 예능 프로그램이다. 종영 이후 많은 이들이 시즌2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김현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집.co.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